로션을 아침에 바를 때 마사지를 해주면 붓기가 훨 많이 빠져요. 지금 얼굴이 엉망이라 생얼을 못 보여주겠네요. 뭐 나는 뭐 보여줘도 상관없는데 보시는 시청자들께서 시력이 떨어질까봐 제가 차마 제 생얼을 올리지 못하겠습니다. 나중에 화장하고 이쁜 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마사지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목까지 싹. 목 마사지 할 때는 목에 떼끼면 안 되니까 항상 꼭 저녁에 샤워를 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발라주고 선크림도 한번 싹 발라주고. 지금은 일곱 시 십일 분. lecture가 아홉 시에 했는데 옥스포드 서커스 가서 들어야 되기 때문에 화장을 하고 학교를 가려면 지금 일어나야 됩니다. 너무 피곤해요. 진짜로. 아. 이렇게 일곱 시부터 학교 갈 준비 끝.
Been called by some celebrity feminism, you know, the popular feminism in which we see famous people, celebrities, become icons and spokespeople for feminism. Now, this is a great thing because it popularizes feminist ideas, right? Those of us who are feminists.
Today you look good. Hi. Oh, so pretty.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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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How are you?
I'm good, how are you?
I'm good. Hi, so pretty. What are you gonna buy? Oh, fizzy drinks?
Perfume, smell me.
Can I?
What is it? Is it Vivienne Westwood?
Oh!
No, I'm going to tell you, right? You're going to mind is It's Chanel, Coco Chanel, but, and I know this sounds ridiculous, the place in Brighton that remake all of like the expensive high-end brands, but they're vegan.
Like baby powder smell, like baby powder. Oh, Chanel. Uh, for vegan.
So vegan. So it doesn't last as long. You have to like respray a couple of times.
Oh.
thirty quid.
I gotta open it for my little girl.
And it's, I genuinely think it's, it smells a little bit different, but it smells like the same thing.
Look at her nails.
Yeah, yeah, literally.
<laughs>
How was Romania?
I wish I had like this.
It was nice.
I wish I had that like mind in the morning where you just come up with an outfit like this.
Yeah.
Couple. 아, 갈비찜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서울 마시시는 거예요?
아, 갈비찜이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끊어서 말하기.
어디였어?
그거 한국에서 택배로 엄마가 그 십만 원입니다.
대박. 어? 근데 이런 거 되게 비싸다. 나도 아마존에 찾아봤는데 너무 비싼 거야.
아, 진짜?
응. 근데 너 카메라가 있긴 있는데 이만큼 좋은 건 아니야.
연결하면은 버튼 누르면은 촬영되거든.
그러니까 이건 이게 되네. 나는 그 정말 이것만 끼는 거거든.
응.
음, 음, 음,
두 시간 할까?
응. 알, 알라만키로. 뭐?
그게 뭐야?
알라만키로. 애, 애, 애처럼.
애처럼 왜 그러냐?
음, 음.
아, 알라처럼. 우리 알라처럼 이러는데?
알라마키로 왜 그러노?
알라만키로.
알라만키로. 언니 마산이지?
창원.
창원.
그래.
창원.
사촌 언니들 아주 사투리 진짜 그런데.
맞지?
근데 나랑
언니, 언니처럼 써.
나는 사투리 아니지. 뭐라고?
아니, <laughs>
언니가 사투리가 아니면 누가 사투리야?
나는 사투리 아니지.
언니 아니야.
응.
이게 약간, 약간 어쩔 때.
어, 나 중간중간 나와.
응.
언니랑 둘이 얘기할 때.
어, 맞아.
내가 약간 삼, 사투리 잠재력 있는 사람을 끌어들이는 경향이 있거든. 그래서 까먹은 사람도 내가 다시 일으켜 준다고.
근데 언니, 언니가 쓰는 단어들이랑 우리, 우리가 쓰는 거랑 달라.
어, 어, 응, 응, 맞다. 울산이요.
조카가 창원 살거든.
응, 응.
애긴데 사투리하는 거 너무 귀여운 거야.
맞아. 애기 사투리.
막 이모야 이러면서.
응, 응.
이모야 나 이거 해줘 막 이러면서.
응, 맞다.
귀엽다. 어, 선생님 보고 있었어요.
재민아? 깻잎 좀 해줘.
근데 물이 넘어져서.
저 냄비 회생 가능할까?
많이 탔어.
밑에 바닥이 탔어.
어찌 탄? 근데 네이버에 검색하면 나와.
저거 베이킹소다랑 식초 넣으면 되잖아.
어, 맞다, 맞다, 맞다.
그래서 끓이면
베이킹소다 없는데.
아, 아니면 이거 콜라로도 가능한 거 있던데?
아까운데, 그거.
치약인가 콜라인가 뭐시기. 그럼 아까운 베이킹소다 사야지 뭐.
야, 개싸. 뭐 씹힌가? 베이킹소다.
베이킹소다는 싸더라.
한국에서도 천 원 주고는 사는데.
음.
캐나다에서 일 달러.
아, 진짜 미친. 시원해? 어? 시원해?
어, 방금 너무 셌어.
밥이 좀 남았나요?
응.
줄게, 줄게.
약간 이거 너무 밥도둑이야.
진짜 레알 밥도.
약간 장조림처럼?
음.
밥 강도.
밥 살인마.
음.
이렇게, 이렇게 당기면 춤이고.
아, 가리가리. 구독자 백 명 되시면 뭐 하실 거예요?
구독자요?
네.
구독자 선물이래.
런던 과자 보내주기.
아, 너무 까다 보내지기?
어.
추첨을 통해서?
어.
백 명 됐는데?
어. 너무, 너무 과해?
어, 너무 과하다.
어. 한국에 택배로 보내준다고? 돈 얼만데?
구독자 천 명도 아니고?
그런가?
어.
오케이.
천만 원 해야 돼, 천만 원.
구독자 백만 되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인스타 마팔 해주기.
백만이면 거의 돈 진짜 많이 벌 텐데?
백만, 백만이면 인스타 맞팔 해주신다고요?
아, 백만!
어.
백만이면. 아.
학교 때려치기.
<laughs> 학교 때려쳐도 되겠지, 솔직히 백만
응, 진짜 그 정도.
어.
백만이, 백만이 얼마만이, 얼마만인데?
백, 언니 백만이면 거의
백만 명.
어.
그 뭐지? 지금 이사배가 거의 이백만인가 삼백만 정도 되거든?
음, 어.
그러니까 백만 정도 되면은 그 급에 그건 다 아는 거야, 사람들이.
외국인들도 좀 본다는 얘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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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많이 본다는 거야.
한국인뿐만 아니라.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사랑하는 매.
Pretty popular people.
Pretty popular people.
Better butter. Better butter. Better butter.